네, 영상 시작했어요.
아, 이거 신기하네. 왜 44분밖에 안 되지, 영상이? 뭐가 문제일까?
용량.
오늘은 청년다방 떡볶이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도 구독자 퀴즈 맞춘 분 함께 귀 먹으러 온 거예요. 사주는 거 아니에요. 어우, 왔어요. 세트인데 얘가 오징어. 야, 오징어만 두 개, 아, 오징어 두 개, 차돌. 썰어야 되지 않냐 이거?
아니, 괜찮아.
썰어야지. 오징어 썰어야지. 썰어줄게요. 누가 나 찍어주면 좋은데. 이거는 감자튀김.
먼저 드세요. 지금 먼저 드세요.
아, 그래야지. 이거는 오징어 제가 다 썰은 거예요. 이거 오징어 내가 다 썰었어.
잘 먹겠습니다.
뭐 오징어가 끝이 아니었어. 떡 썰어야 돼, 떡.
아, 떡은 안 썰어도 돼요.
이거?
긴 떡이에요, 그냥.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걸 무슨 먹방 찍냐? 이걸 어떻게 먹어?
국수처럼.
이렇게 먹는 거라고 안 썰고 떡을? 진짜요? 이걸 누가 먹어 임마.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한 입에. 너 먹을 수 있니 이거? 예? 너는 황소 거북이니까 가능한 거지 이게.
그냥 황소 두더지잖아요.
이 자식이 아직 결제 안 했어. 청포도 에이드. 아이 몰라, 일단 먹어. 여기에 차돌백인데 여기에, 아이 천천히 먹어 임마. 이 자식이 그냥 막 집어먹네. 자, 오징어.
맛있다.
여기에 오뎅? 떡볶이가 너무 크잖아 떡이. 이거 썰어 먹어야 되는데? 먹방인데. 아이 뒤에 사람 앉아가지고 못하겠다. 내가 뒤에 앉았어야 되는데. 여러분도 구독자 퀴즈를 맞추시면은 이런 것도 사드립니다. 오늘도 구독자 퀴즈 할까요?
네.
너무 맛있다. 이게 황소거북이 쉬지 않고 먹어요.
그냥 말릴 필요도 없어요. 그냥 제가 다 먹어버리면 끝이니까.
예. 얘 동생은 황소 두꺼비. 얘 동생도 잘 먹어. 형제가 그냥 용감하게 잘 먹어요. 갖다 주면 다 먹어. 아이씨. 그럼 차돌에다가 여기 옥수수가 아니라 뭐냐, 오징어. 지금 사람들이 많아서 못 찍네. 차마 얼굴 나올까봐. 에이.
구독자 퀴즈. 오늘은 없을까? 방금 구독자 퀴즈 만들어냈어요. 여기 파 있죠, 파. 파. 예? 파. 이 파는 어느 나라 산일까요? 원산지. 파의 원산지 적어주세요. 맞추시는 분께 이거 청년다방 떡볶이 사드릴게요. 이렇게 세트로 사드릴게요. 세트로. 오징어 원산지 아니고요. 고기 그만 먹어. 다 먹었네. 이거? 잘라 먹어.
남아있어요. 남아있어요.
아이씨, 갑자기 마음이 이상해지네. 아, 여기 좀 오징어지. 파의 원산지 적어주세요. 필리핀산인지 에콰도르산인지 콜롬비아산인지, 그죠? 케냐산인지 아니면 중국산? 파의 원산지 적어주세요. 야, 이게 넣는 게 아니라 그냥 먹는 신대네?
아니.
난 넣어서 먹는 줄 알았지. 야, 치워봐. 감자 치워봐. 감자 치워봐. 넣게 오다.
아니,
아니면 내가 다 먹고. 깻잎은 괜히 달라고 했네. 그럼 난 깻잎 그거 같이 섞어 먹. 이거 못 하는 거야? 같이? 못 집어넣냐?
뭐요? 왜 꼭 불켜?
넣을까 어떡할까? 한번 얘기해봐.
너야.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반만 붓기로. 깻잎은 몸에 좋은 거니까.
저 근데 깻잎 안 먹어요.
내가 먹어, 내가. 깻잎 몸에 좋은 거야. 밥 한 공기 어떻게 볶아 먹을까? 밥? 밥?
좋은데요?
볶음밥 하러 가져갔습니다. 볶음밥 하고 있대요. 이거 드시라는 거 아니야? 자, 퍼먹읍시다, 이거. 제가 뭐 있나 보여드릴게. 어우, 또 온다. 황소 거북이. 난리 났다. 씨.
아, 저 많이 많이 보였네요.
너? 아, 난 다이어트 중인데. 영상 제목 뽑았다. 제목. 제목 뭐야 이거?
떡볶이 볶음밥.
마무리는 복순밥. 아, 이게 있는 줄 몰랐네. 아, 진짜 주는 줄 몰랐다.
있잖아요.
요쯤에서 마치겠습니다. 예. 여러분도 구독자 퀴즈 많이 맞추셔서 이렇게 같이 오도록 할게요. 사람이 많아서 제 얼굴은 못 보여드리는 점 아쉬웠고요. 뒷사람들 안 나오게 이렇게 찍을게요. 끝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